안녕하세요, 강아지입니다. 아, 오늘은 좀 인터넷에서 핫한 그 알벤다졸에 대해서 어, 말씀을 좀 드릴까 해요. 이 알벤다졸이 제가 사실은 며칠 전에도 제 와이프가 한번 우리도 알벤다졸 한번 먹어볼까? 그래서 그냥 웃고 말았는데 어, 오늘 그 다음 포털 뉴스에 알벤다졸에 대해서 알벤다졸 비염으로 이렇게 기사가 하나 뜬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궁금해가지고 유튜브를 찾아봤더니 몇십 년 된 그 비염을 알벤다졸을 이제 사 일 먹고 삼 일 쉬고 사 일 먹고 삼 일 쉬고 이렇게 이 주 동안 복용을 했는데 어, 다 치료가 됐다. 그래서 그 유튜버의 댓글 부분들을 이렇게 쭉 읽어봤는데 한 댓글이 몇백 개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안에 이제 댓글 다신 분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거기에 거의 믿기 어렵겠지만 본인들도 복용을 해봤는데 어, 복용 삼 일차부터 어, 비염이 나아졌다. 뭐 코를 두, 이제 숨을 어, 콧구멍, 콧구멍 두 개로 쉴 수 있어서 어, 굉장히 좋았다. 머리가 막 맑아졌다. 뭐 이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사실은 그 저는 지병이 따로 없어요. 지병 따로 없고 매년 건강검진을 하고 이상 없다는 그 소견을 받고 있는데 어, 코가 그 코 안쪽 뼈 부분이 이렇게 약간 휘어 있어서 몸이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 이게 비염이 이제 생겨서 숨을 이렇게 쉬는 게 왼쪽 쪽으로 이렇게 휘어 있기 때문에 왼쪽 코가 숨 쉬는 게 굉장히 힘든 상태입니다. 그리고 제 딸아이도 비염이 좀 심한 상황이라 약을 먹고 있는데 어, 크게 나쁘지, 먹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지금 제가 임상실험을 직접 진짠가 싶어서 제가 직접 복용을 해보고 어, 그 효과를 한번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. 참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지병이 없고 먹는 약도 없고요. 그리고 보통 이렇게 술도 많이 안 먹는 편이에요. 운동은 거의 일주일에 사 일 정도는 주기적으로 한 오십 분 정도는 하려고 하고 있, 있는 어, 몸이라서 제 그 몸 상태와 뭐 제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의 그런 몸 상태가 각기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요 복용 방법에 대해서는 인터넷에는 어, 사 일은 좀 강하게, 예를 들면 월요일 아침하고 어, 저녁에 한 알씩 먹고 사 일을 그렇게 사 일을 먹고요. 그 다음에 어, 삼 일은 휴식기를 갖는데요. 그리고 다음 주에는 이 주차 때는 어, 아침에 한 알만 먹고 그렇게 사 일을 먹고 삼 일을 쉰다라고 합니다. 근데 대부분 그 유튜버에 댓글 다신 분들 보면 한 삼 일차 정도 돼서 이 먹었는데 코가 굉장히 이렇게 뻥 뚫리는 느낌이 난다. 그리고 비염이, 어, 콧물이, 어, 누런 콧물이 한번 확 나오더니 그 다음부터 괜찮아졌다라는 그런 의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그리고 실제 여기 복용 방법에도 보면, 어, 중증 혼합 감염 시에는 일 일 일 회 복용, 그러니까 한 알이 사백 밀리그램이거든요. 삼 일을 복용하게 되어 있고, 어, 다음 주 정도 한 칠 일 뒤에도 한 번 더 복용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모든 약에 뭐 부작용이 없는 게 없겠죠. 여기 보면은 뭐 페닐알라닌으로 대사돼서, 어, 페, 페닐알라닌의 섭취를 규제할 필요가 있는 유전성 질환인 페닐케톤뇨증 환자에게는 투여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. 근데 뭐 저 이런 거는 없, 없고요. 저는 뭐 그 무슨 알러지 반응도 다 했는데 다 정상으로 나왔거든요. 근데 특이한 게 <clears throat> 병은 없는데 이렇게 가끔 단백질 같은 거 먹거나 아니면 별 그런 거 없는데 이렇게 긁으면 이렇게 두드러기가 나는 것도 있고 뭐 그냥 그래요. 그런, 그리고 어, 뭐 왼쪽 귀는 돌발성 난청 때문에 한 삼, 사십 퍼센트 청력을 잃은 상태고 추간판 탈출되고, 이거는 사실은 기생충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거겠죠. 지금 몸에서 제가 지금 요거를 먹으려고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비염 치료, 그리고 딸아이도 비염이 좀 심해서 일단 제가 먹어보고 괜찮으면, 어, 추천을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요거 한 알에 오백 원밖에 안 해요. 지금 열 개 샀는데 오천 원 지급을 했고 이미 지금 한 개를 먹었습니다. 그리고 드시기 전에 항상 요 그, 그 성분 함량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은 한번 읽어보세요. 그래서, 어, 성인하고 이십사 개월 이상의 소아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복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뭐 일 일 일 회 사백 밀리리터 복용하고 칠 일 뒤에 한 번 더 먹는 게 원래 이제 요충을 죽일 때 하고요. 얘는 뭐 회충, 십이지장충, 편충, 아메리카 구충 같은 경우에는 단회 복용을 한다. 그리고 분선충 같은 경우에 이게 중증 혼합 같은 경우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런 게 이제 하루에 하나 해서, 어, 삼 일간 복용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복용하지 말아야 될 사람들은 당연히 과민 반응이 있었을 때는 먹지 말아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수유, 임산부나 뭐 수유하시는 분들, 그리고 이 세 미만의 소아는 먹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간장애자, 뭐 신장 쪽이 안 좋으신 분들은 뭐 이렇게 의사 상담을 좀 받아보더라, 받아보는 게 좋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저는 특별히 그런 거 관련이 없기 때문에 일단 먹어봤고요. 제가 먹어보고 그리고 어떤 효과가 나오는지 지금, 지금도 숨이 잘 안 쉬어지거든요. 이렇게 꽉 막혀 있어서 가슴이 답답한데 일단 뭐 삼 일차부터 뭔가의 효과가 나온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, 요거를 먹어보고 여러분한테도 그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한 삼 일 정도 후에 어떤지 한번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 또 한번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